출포를 이렇게 쭉 빠져보세요. 길게 복도식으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어우, 어우.
네,
네.
반갑습니다. 집프로TV의 강프로입니다. 전 오늘 파주 야당동에 위치한 신축빌라, 고급형 신축빌라에 나왔습니다. 이 집의 특장점은 단독세대라는 거예요. 총 4층으로 되어 있는데 딱 3세대입니다. 1층은 상가고요. 2, 3, 4층이 단독세대 하나 하나 하나씩 되어 있습니다. 포룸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집이 길게 나왔어요. 길고 넓게 나왔습니다. 일단 지하철은요, 경의중앙선 운정역이 도보 한 10분 거리. 근데 그게 조금 멀다 싶으시면 요 바로 집 앞으로 나가시면 마을버스 다니니까 마을버스 타시고 환승하셔도 되는데, 걸어가셔도 그렇게 멀지는 않아요. 한 10분이면 가능하신 정도가 되고요. 초등학교 같은 경우에는 집 바로 앞으로 스쿨버스라고 하죠.
셔틀버스.
네, 그렇죠. 그 스쿨버스, 셔틀버스, 버스가 집 앞에 픽업을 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초등학교 자녀를 둔 분들은 어차피 유치원 다닐 때도 셔틀 타고 다니잖아요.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편하게 다닐 수 있게 초등학생들 셔틀까지 해주고 있습니다. 분양가 같은 경우에는 포룸이고요, 4억 초반대입니다. 그리고 실입주금 같은 경우에도 6천만 원이면 이 집의 주인이 되실 수가 있습니다. 집 잘 만들었고요. 단독 세대니까 한 층을 나 혼자 다 쓴다는 특장점을 또 가지고 있습니다. 집 넓고 고급스럽고 길게 잘 나왔으니까 이런 구조를 좋아하시는 분들 많아요. 한번 차근차근 전실부터 보시죠. 전실입니다. 전실이 양쪽으로 신발장이 잘 돼 있어요. 신발 엿다 넣으셔도 되고 엿다 넣으셔도 됩니다. 그런데 여기 한번 잠깐 들어와 볼까요? 이렇게 들어와 보세요.
뭐 공간이 있구나. 예.
공간이 있습니다.
예.
제가 보이나요?
<laughs> 예, 보이긴 한데, 예.
네. 그럼 제가 잠깐 빠져볼게요.
예.
이렇게 빠질게요. 시스템장을 이렇게 해놨잖아요. 이렇게 해놓고 쓰셔도 되고, 신발이 많으시다면 일단 신발장으로 해서 사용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이거 다 빼고 창고처럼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뒤로 빠져볼게요. 신발장 옆 팬트리를 문을 닫아 볼게요. 그리고 여기는 벤치 시공을 해놨습니다. 전신 거울도 있고요. 이제 나가볼게요. 이렇게 나와보세요.
나오라고요?
네, 반대로 나왔습니다.
네.
엘리베이터가 있죠.
아, 그러니까요.
그리고 세대가 없어요. 네, 엘리베이터에서 내리셔서 바로 우리 집, 그리고 이 앞 공간도 우리가 편하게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엘리베이터가 있는데 계단을 이용하진 않으니까.
그러니까요.
출포를 이렇게 쭉 빠져보세요.
더 빠져요?
뒤로 쭉 빠져보세요. 중문 닫아볼게요. 길게 복도식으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어우, 어우.
네, 안방이 있고요.
네.
메인 욕실이 있고요. 4번 방이 건너편에 있습니다. 2번 방, 3번 방이 있는데 어디부터 보실까?
안방부터요?
가시죠.
가시죠.
안방으로 가시죠.
아이고야, 길다.
네, 그리고 안방 깜짝 놀라실 겁니다. 안방의 사이즈는 4300에 4050 나옵니다. 이 공간만이에요. 이렇게 보이는 공간만. 화장대 공간 보이시죠? 이렇게 쓰시면 될 겁니다.
와.
그리고 지금 이쪽으로 해가지고 장을 이렇게 짜면은 너무 어울릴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4000이 넘잖아요.
네.
긴 장 놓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층고 어마어마하죠.
네, 왜 이렇게 높아요, 여기?
층고도 되게 높게 놨어요. 층고가 2620.
높네요.
딴 데보다 20cm 정도 높은 거예요.
아,
시스템 에어컨 돼 있고요.
네.
큰 창 돼 있습니다. 그리고 이 집의 하이라이트는 또 드레스룸이에요. 이 안으로 한번 와보세요.
아유, 장을 짤 필요가 없겠는데, 여기는.
창이 짜져 있어요, 이미.
네.
드레스룸 공간의 사이즈가 2910에 2720 나옵니다.
아, 그러네, 진짜.
방만한 방이, 방 안에 방만한 방이 또 있는 거예요.
네.
이걸 드레스룸을 안 쓰고 방으로 써도 될 것 같아요.
오, 그러네요.
창도 있잖아요. 여기다가 중문 하나 달아놓고, 방으로 나만의 개인 공간으로 이렇게 쓰셔도 될 것 같아요.
오. 아, 그렇게 되겠다.
재택근무 하시는 분들한테도 좋을 것 같네요.
네.
방이 많으니까.
네.
그렇죠? 어떤 걸 다 사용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문을 하나 더 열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블랙이에요.
와.
와, 엄청 큽니다. 그리고 와, 층고 역시 높고요.
음.
창 나와 있고요. 와, 미끄럼 방지 잘 해놨고요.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이 너무너무 훌륭하게 넓습니다.
음.
변기, 세면대, 수납장, 거울이 붙어 있습니다. 역시 매립 등으로 시공 쫙 해놨습니다. 깔끔하게 잘 돼 있어요.
그러네요. 엄청 넓네요.
네. 이번에는 나가서 건너편에 4번 방으로 가볼게요. 야, 복도식이 다 wainscoting이랑 타일로 시공 마무리 잘 해놨어요.
음.
4번 방 또한 이렇게 나옵니다.
야, <laughs> 안 보여요.
안 보이죠?
네.
지금 보이는 쪽만 그러면 한번 재볼게요. 사이즈를. 사이즈는 2785에 2800 나옵니다. 작아 보였어요.
보이는 것만? 네.
요 공간이 있어서 더 작아 보일 수 있는 겁니다.
음.
이 공간에 책상 놓으면 너무 아늑하니 좋을 것 같죠.
저 애들 있으면 독서실 만들어도 되겠네.
그렇죠.
네.
아니면 드레스룸으로 짜서 장을 이렇게 놓고 이렇게 열어서 드레스룸 공간으로 만들어도 되고요.
그러네.
원하시는 공간대로 쓰시면 되죠. 시스템 에어컨 잘 나와 있고요. 환기창도 잘 나와 있습니다. 4번 방인데 사이즈가 안 작아요. 제일 작은 방인데 작지 않아요. 그리고 여기는 메인 욕실입니다.
아이고야.
야, 안방 욕실과 black and white로 이렇게 반대되는 그런 느낌을 줬어요.
야. 야.
해바라기 수전 잘 나와 있고요. 샤워 수전 밑으로 다 매립을 해놨습니다.
샤워 칸막이 잘 나왔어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샤워하기에 충분한 공간, 미끄럼 방지 타일 잘 해놨고요. 호텔식 세면대, 그리고 변기, 선반, 그리고 수납장에 거울이 붙어 있습니다.
너무 크다 보니까 이 변기가 안 담겨. 어떡하지? 변기를 어떻게 담죠?
살짝 돌려봐요, 카메라.
살짝?
네, 비대변기입니다.
오케이.
네, 보였나요?
안 보였어요.
아, 뭐, 근데 왜 오케이죠?
아.
이상하네. 자, 이번엔 건너편으로 한번 가볼게요.
야, 이 방 찾아가는 재미가 있네요. 아, 이 방이 아니구나, 이건 또.
여긴 방이 아니에요.
그러네요.
다용도실입니다. 보조주방 돼 있어요.
야, 이 사골 곰탕 끓이기 기가 막히겠네.
싱크볼 돼 있죠. 아, 가스레인지 돼 있죠.
네.
보통 집 안에서 고기 안 굽는 분들 계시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냄새 난다고.
여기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창 열어놓고. 왜냐? 문을 닫으면. 아, 문을 이렇게 닫으면 냄새가 안 나죠.
그러네.
고기 다 굽고 여기에서 설거지 다 하시고.
그러네.
기름기 뭐 이런 거 싫어하시는 분들 또 많으시니까.
맞아.
근데 또 고기를 안 먹고 살 수는 없잖아요.
네.
그래서 사이즈 잘 나죠. 여기까지 근데 요 바닥 보이시잖아요. 여기다가 세탁기 놓으시면 되는데 여기까지 보일러가 들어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맨발로 아니면 이렇게 실내화 착용하시고 돌아다니셔도 돼요.
그러네.
어쨌든 보일러가 들어오니까 따뜻하다는 거죠, 겨울에. 자, 나가볼게요. 여기가 이제 3번 방이라고 칭하겠습니다. 3400에 2900의 사이즈입니다.
크다.
그죠? 침대, 책상, 옷장, 화장대까지 붙박이로도 할 수 있을 정도로 사이즈 잘 나왔어요. 역시 매립등 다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 시스템 에어컨은 모든 방에 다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크게 환기창도 잘 나왔고요. 이렇게 해서 3번 방까지 보셨죠? 2번 방으로 갈 거예요.
아. 옆에 벽이 뭐예요, 근데?
요거 타일이에요.
아, 이쁘다.
대리석 타일. 이쁘죠? 자, 들어와 보세요. 4160에 2900 나옵니다.
<laughs> 왜 안방이네, 안방, 진짜.
그쵸? 안방만한 크기죠.
그러네요.
시스템 에어컨은 당연히 돼 있고요. 환기창도 잘 나와 있습니다. 이런 방에서 뭘 못하겠냐. 완벽하게 식구가 많아도 완벽하게 다 방으로 고스란히 쓸 수 있는 방들이잖아요.
그렇죠.
포룸의 방 4개가 다 크기는 쉽지 않죠.
그러니까요.
네, 그리고 맞은편 바로 주방으로 가보겠습니다.
야, 와. 여기 주방이 진짜 이쁜 집이다.
주방창이 눈에 확 띄어요.
네, 와, 기가.
주방창이 나는 좀 있었으면 좋겠다. 주방창 없는 거 너무 싫어. 난 주방창이 필요해. 와, 이거 뭡니까 이거? 환기 시원시원하게 하시라고 그냥 뽕뽕 뚫어놨습니다.
그러니까.
그리고 냉장고 자리죠. 냉장고 3단으로 충분히 들어가고요. 층고가 딴 집보다 높잖아요. 상부장이 굉장히 높습니다. 상부장 크기가 달라요.
상부장이 2단이라고 보통 1단인데 그죠?
그러네요.
그리고 천연 대리석으로 시공한 아일랜드 테이블 있고요. 그 밑으로는 수납장들 쭉 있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됐고 상부장은 이쪽만, 이쪽은 이렇게 개방감 있게 해놨어요.
어,
그리고 후드 준비되어 있고요.
어,
전기레인지 시공 잘 되어 있습니다. 이 안쪽에다가 정수기 같은 거 이렇게 놓으셔도 될 것 같아요. 이 공간 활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광파 오븐레인지 이쪽으로 살짝 보여주시면 무상 옵션입니다. 강판 오븐레인지가 으짜 이렇게, 그리고 그 옆으로 식기세척기가 으짜.
음.
야, 뭐 다 들어있네. 다 들어있어. 야, 그렇죠.
몸만 오면 되겠다, 몸만 와. 네.
큼지막한 싱크볼 준비가 잘 돼 있습니다. 주방 괜찮아요. 주방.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살짝 찍어 볼까요? 이런 느낌입니다. 이렇게 복도식의 이런 느낌이에요.
아, 이거 호텔 느낌이 살짝 나네, 왜 이렇게.
이런 구조 좋아하시는 분들 많더라고요.
네. 그럼요, 좋죠.
그 등도 보세요.
네.
레인 등으로 해놨고 매립 등으로 다 해놨습니다.
그러니까요.
이렇게 돌아볼게요. 거실입니다. 거실의 사이즈 4100 나옵니다.
음,
거실도 사이즈가 좋아요. 집이 굉장히 이렇게 긴 구조로 나왔잖아요. 복도형으로.
맞아요.
그래서 여기가 좀 짧아 보이는 경향이 있어요. 왜냐면 상대적으로 굉장히 길기 때문에.
아, 그렇죠. 상대적인 거죠, 이거는.
네, 근데 4100이면 굉장히 넓은 거잖아요.
그러니까요. 웬만하면.
소파월은 웨인스 코팅 해놨고요. 아트 월 같은 경우에는 대리석 타일로 시공해놨습니다.
음,
대리석 타일도 저기 끝까지 쭉 굉장하죠. 아, 아까 이거 말씀을 안 드렸다.
네.
천연 대리석을 주방에서 쓰잖아요. 바로 옆에 있잖아요.
네.
전체 벽을 다 천연 대리석으로 한 겁니다.
아, 아.
그거 말씀을 빠뜨렸네요.
네.
그리고 웨인스 코팅 쫙 깔끔하게 해놨죠.
네.
여기를 소파 긴 거 놓으셔도 돼요.
그러니까요.
그리고 TV 큰 거 놓으셔도 되고. 집 되게 잘 나왔는데 이게 영상을 저희가 찍으면서 보는데 영상보다 실제로가 낫더라고요.
그러니까요. 합격, 합격.
영상이 더 좋은 집이 있고 집이 더 좋은 집이 있어요, 실제로가. 근데 그거는 뭐 집들은 많으니까 저희가 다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무리로 분양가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4억 초반대의 포룸입니다. 실입주금 6천만 원이면 되시니까 이 집의 자세한 문의는 저희 집프로TV로 전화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 집프로TV의 강프로는 또 좋은 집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